왜 주식을 추천할까요? 제가 군인 때부터 주식에 투자를 해서 현재 제 지난 월급보다 많이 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대장의 주식이야기 소주TV 사투입니다. 군인 여러분, 공무원 여러분, 직장인 여러분, 월급만으로 괜찮으신가요? 군인, 공무원 분들은 영리행위 금지라는 것 때문에, 직장인 분들은 부업, 겸업, 겸직 금지라는 것 때문에 합법적으로 영리행위 돈을 버는 것에 힘듦을 느끼시지 않나요? 저도 군인 시절에 돈을 더 벌고 싶었는데 영리행위 금지라는 것 때문에 부수입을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군인, 공무원, 직장인분들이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월급 외에 부수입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익명으로 회사를 만든다거나 조합을 설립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익명으로 회사를 만들 수 있는 형태는 주식회사와 유한회사가 있습니다. 주식회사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흔한 주식회사, 상장이 된 주식회사도 있고 상장이 되지 않은 주식회사도 있습니다. 주식회사, 유한회사, 익명조합 이렇게 총 3개로 나뉘게 되는데, 주식회사는 주식을 발행해서 자본을 조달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내가 그 회사의 주주가 되어서 계약을 통해 나의 정보는 비밀로 붙이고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쉐어하는 형태입니다. 유한회사는 주식회사와 형태는 유사한데 비교적 좀 더 폐쇄적이고 비공개적이라서 제가 정보가 유출될 우려는 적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익명조합으로 당사자의 한 편이 상대방의 영업을 위해서 출자, 그러니까 돈을 주고 계약을 하고 그 영업에서 생기는 이익을 나눠 가지는 계약을 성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한마디로 회사 대표가 아닌 명부에 올라가지 않고 대표진 않지만 그 명의만 빌려서 내가 직접 운영을 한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을 갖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장점은 개인 정보가 유출될 우려는 적고 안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지만, 단점은 세금 처리가 복잡하다거나 익명조합원은 법적으로는 경영 참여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익명조합원으로 하게 되면 재산은 영업자의 재산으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법적 분쟁이나 기타 갈등이 생겼을 때 내가 손해볼 수 있다는 우려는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에게 익숙할 수 있는 주식입니다. 주식은 나라에서 합법적으로 거래소를 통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불법이 아닙니다. 그리고 연말정산이나 추가 소득이 잡혀서 그런 세금 문제로 적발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때, 살 때, 팔 때 해서 세금을 이미 냈기 때문에 추가적인 세금에 대한 조치가 없어도 됩니다. 단 배당소득, 이자소득이 2천만 원, 연 2천만 원이 넘어가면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소액부터 큰 금액까지 금액대 상관없이 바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군인일 때 가장 좋게 생각했던 부분은 공간의 제약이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강원도에서 근무를 하건 아니면 어디서 근무를 하건 내가 어디 가야 하는 게 아니라 내 컴퓨터만 있다면 그 장소에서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디를 가는 시간을 줄여서 그 시간으로 공부를 하고 내 실력을 쌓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초보자들은 당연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초보자가 어려운 건 모든 어떤 것에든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절제가 미흡하다면 큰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세 번째 단점은 시중에 너무 많은 방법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크게 예로 들어서 가치 투자와 기술적 투자, 차트를 통한 기술적 투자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개인에게 맞는 매매법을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입니다. 첫 번째로 소액 경매, 1,000만 원 이하로 해서 소액 경매하는 방법이 있고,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을 통해서 소액으로 모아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리츠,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리츠 형태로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부동산 펀드, 부동산 전문가가 운용하는 포트폴리오에 투자를 해서 내가 수익을 올리는 방법입니다. 장점으로는 실물자산인 부동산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 경매를 제외한 나머지는 주식과 똑같이 공간의 제약을 덜 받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상승 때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코로나 때처럼. 단점으로는 경매를 제외하면 주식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다를 게 없는데 개수는 주식이 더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단점으로는 소액 경매는 매물을 찾기도 힘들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권리 분석, 입찰, 낙찰하면서 법적 처리를 하는 것이 까다롭고 시간이 소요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금이 묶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환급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주식입니다. 왜 주식을 추천할까요? 제가 군인 때부터 주식에 투자를 해서 현재 제 지난 월급보다 많이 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저는 군대에서 늦게나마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게 됐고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 변화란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부자가 돼야겠다. 부자가 되려고 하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도전을 했고, 투자를 했고, 전역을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겪으면서 누군가 나에게 이런 것들을 빨리 알려줬다면 조금 더 빠르게 이 생활을 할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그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그 중에서 주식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직관적인 것을 좋아하더라고요. 차트로 돼 있고 수치로 돼 있는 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는 그 다양한 방법이랑 같이 투자, 차트 투자, 뭐 몇백 퍼센트 많이 먹는 투자, 나는 단타로 빠르게 빠르게 조금씩 많이 먹는 투자, 이러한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 주식이라는 매매 방법은 다양하지만 또 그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적으면 재미가 없었을 텐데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엄청나게 다양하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차트가 존재하거나 차트로 만들 수만 있다면 내가 그 차트를 통해서 투자를 할 수 있고 다양한 투자물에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것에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군인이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주식이었고요. 그러나 제가 잃기를 반복하면서 유튜브, 책, 각종 강의들을 통해서 주식을 배웠는데요. 공통점은 뭔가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좀 일률적인 방법을 제시했다는 거에서 조금 의아함을 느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치 식사를 할 때는 무조건 한식을 먹어야 된다, 또는 양식을 먹어야 된다, 또는 일식을 먹어야 된다, 또는 중식을 먹어야 된다 같은 꼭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들만 강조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배우면서 발전은 했지만 저에게 맞는 방법을 찾지 못했고 손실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아, 내가 정답을 찾고 있었구나. 무조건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을 찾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고, 정답을 찾는 걸 그만두고 제 자신을 관찰하고 내가 매매하는 것을 관찰하면서 그 특징과 장단점들을 조합해서 저에게 맞는 것이 뭐고 맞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서 잃지 않게 됐고, 시간이 지나면서 수익을 쌓아가게 됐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전역하기 전까지 사람 때문에 너무나 많이 힘들었지만 반대로 덕분에 사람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관찰하고 구별하고 얘기하고 책과 영상을 통해서 배우면서 사람의 다양성을 많이 알았고 인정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각자의 성향과 상황, 목표, 가치관 등 개인의 다양한 요소와 또 주식이라는 무궁무진한 방법과 또 방식이 존재하는 것을 적절하게 매치를 해서 연결지어서 수익을 보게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위에서 언급한 회사와 조합, 주식, 부동산 이것들을 통해서 합법적으로 내 부수입을 올려서 경제적 자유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